아, 저거 내가 다 뽑았는데. 나는 저 자리에 없었어. 아래서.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솔로몬 천일 행사 curating을 맡은 이솔로몬입니다. 먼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 천일 기념 행사차 이렇게 하나 준비해 봤고요. 이번 전시에 어쩌면 시작이 되는 글이죠. 여름을 들어가며 이파 형형색색의 여름이 진하게 번져옵니다. 그대 물감처럼 내게 다가오겠습니까? 이 전시를 준비하면서 또 이 여름을 맞이하는 기분, 우리 방문해주시는 많은 팬분들을 맞이하는 기분으로 들어오는 글, 여름을 맞이하며 이렇게 글을 한번 써봤습니다. 전시관 안으로 들어가 보시죠. 보시는 바와 같이 저기 책 모형이 눈에 가장 잘 들어옵니다. 그렇게 잘 울지도 않던 당신이. 요 모형 같은 경우에는 삼 권 책을 준비하면서 저희가 만들어본 디자인 시안입니다. 전시를 준비하면서 책과 제가 이번에 나오게 될 감정선이 잘 맞는 것 같다는 판단이 들어서 무려 이십 배 크기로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먼저 보이는 것들은 우리 팬분들께서 저를 사랑해주시던 순간들의 모습을 담은 사진들입니다. 한번 보시죠. 시리고 텁텁한 가을이죠. 부산에서 했던 책 사인회였고요. 국민가수 콘서트를 하던 때 경주 보황대, 이번 여러분들이 전시를 구경하러 오시게 된 이 공간에서 찍었던 뮤직비디오의 장면들과 사진들을 담은, 어, 액자입니다. 사실 이곳은 시리고 텁텁한 가을이라는 콘서트를 제작할 때 뮤직비디오차 영상을 찍기 위해서 왔던 곳입니다. 감사하게 인연이 닿아서 이렇게 또 전시를 한번 준비해보게 됐습니다. 다음 작품으로 넘어가 볼까요? 보시는 바와 같이 가끔 흔들리는 바위, 그렇게 잘 울지도 않던 당신이에 들어가 있는, 어, 글 하나를 가져와 봤습니다. 글을 지나와서 다음으로 보이는 사진들은 어쩌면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준비했던 숨겨져 있는 히든 사진들입니다. 한번 보시죠. 이렇게 글을 지나서 제가 준비한 세 가지의 사진을 보고 나면 그 다음 글이 나옵니다. 반월당에서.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어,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어, 두 번째 코너이자 사진들입니다. 요 세 가지의 사진을 지나서 또 그 다음 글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첫 출판이라는 글입니다. 기다려줘서 고맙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제가 첫 출판을 하면서 들었던 이야기들을 담은 글을 옮겨봤습니다. 우리 팬분들께 공개해드렸던 음, 사진 네 컷입니다. 이렇게 네 컷 있는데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찍었던 사진들 중에 가장 마음에 들었던 네 장 사진들을 이렇게 가운데 배치를 해봤습니다. 사진과 전시의 중심을 잡아주는 사진들입니다. 어쩌면 이번 전시와 제가 준비한 시간들의 가장 핵심이 되는 시간들이 되겠죠. 제가 준비한 네 컷의 사진을 지나 그 다음 글을 만나게 됩니다. 예측과 예보, 그렇게 잘 울지도 않던 당신이의 또 핵심 대두가 되는 글 하나를 준비해봤습니다. 어쩌면 이번 전시를 준비할 때 비가 많이 내렸죠. 그리고 여름을 들어서면서 또 이 장마에 가장 어울리는 글 예측과 예보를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어지는 구간은 점입가경입니다. 위 사진들에서 어떤 감정선들이 조금 더 이렇게 고조되어지는 지점. 이 사진 네 컷을 지나 추억의 멸렬이라는 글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의 슬픔이 어디에 있는가 라는 것들을 곱씹고 되짚어보게 되는 글입니다. 이어지는 사진 두 컷을 지나고 나서 절정 그리고 결말에 다다르게 됩니다. 왼편에 있는 그렇게 잘 울지도 않던 당신이라는 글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책 제목입니다. 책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글이기도 합니다. 잘 울지도 않던 당신이 어깨를 떨어뜨리고 가만히 앉아만 있던 그 시기를 책을 집필하던 시기에 가장 핵심이 되는 글이라는 판단을 하게 돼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절정과 결말의 단계에 준비해보게 됐습니다. 마지막 글을 지나 결말에 다다르게 됩니다. 여러분을 만나면 제가 느끼는 감정이겠죠. 기쁨과 감동과 환희입니다. 이번 전시를 벗어나면서, 이번 여름을 벗어나면서, 오늘의 시간을 벗어나면서 담은 글을 벗어나며로 적어봤습니다. 귓가에 남는 말은 진하고 짙은 향수처럼 당신을 오래 추억합니다. 은은하기만 한 나를 오래도록 기억해 주시겠습니까? 이렇게 준비한 전시가 끝이 나게 됩니다. 저와 함께한 전시, 천일의 행사, 은은한 제 모습을 오래도록 기억해 주시겠습니까? 이솔로몬이었습니다.